안녕하세요. 주5일째입니다. 저희가 오늘 찾아온 곳은 경기도 평택시입니다. 일단 주차부터 해주시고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단돈 8,000원! 그리고 나와서 꼴꼴꼴꼴 걷고 걷고 꺾고 들어가주면 두둔 옛날 수제버거 원조집 등장입니다. 호다닥 들어가 보실게요. 내부는 조금 좁지가 아니하네. 메뉴판부터 레트로 감성 제대로고요. 스페셜 A와 B 그리고 스테이크 치즈버거를 주문해 주었습니다. 아차차, 감튀 추가요? 알찬 선택이었다. 주문을 받고 조리하기 때문에 시간이 아주 조금 걸립니다. 기다리는 동안 음료는 셀프. 재채기도 셀프냐? 조리가 완료돼서 배달이 시작되었고요. 따뜻하이 잘 도착해 주었고요. 이야, 이 투박한 은박지 감성 보소. 호랑이 담배 피던 추억 제대로 돋습니다. 사인펜으로 그까이 거 대충 휘갈겨 쓴 메뉴가 은박지 위로 보이고요. 스페셜 A부터 오픈해 볼게요. 돼지고기와 소세지가 추울 수 있으니 뜨끈한 계란 이불을 두 장이나 덮어준 사장님의 따뜻한 마음이 돋보이는 메뉴고요. 한 입 크게 베어 물어줄게요. 작게 한 입 안 됩니다. 무조건 크게 크게 한 입입니다. 푸짐한 양상추와 적양파, 피클까지 함께 앙상블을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이 집 킥은 피클인 것 같아.
피클이라고?
한 입 딱 물자마자 안에서 그 피클 그 느낌이 와! 한 번 때려. 근데 그 뒤에 이제 햄이랑 이런 맛이 막 섞이면서 밸런스가 되게 좋아.
다음으로 스페셜 B 역시 계란이불 두 장에 스테이크와 햄이 들어있고요. 야무지게 먹어야지.
이 양배추랑 케찹이랑 마요네즈가 섞여 있으니까 우리 어렸을 때 시장에서 빵집에서 사 먹는 햄버거 있잖아. 그 맛도 나네. 빵이 너무 부드러워. 그리고.
치즈, 계란, 양상추, 양파, 피클까지 아주 조화가 좋았습니다. 레이어드 예술이다. 사장님의 테트리스 내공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 친구도 단면이 차곡차곡 이런 단정함 정말 힐링됩니다. 햄버거의 깐부, 감자튀김도 맛봐야죠. 혹시나 감튀에 케찹을 찹찹찹
아니, 손으로 못 집어 먹잖아.
하지 않고 그냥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짠 놓칠 수 없죠. 아, 근데 여기 주류 금지 식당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경기도 평택에 위치한 미스진 버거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조태꾸알 부탁드립니다.
바로 앞에 미군 부대잖아. 여기 보면 오다가 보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그 미군 맛이라.